댓글 남긴 분들 굉장히 많이 보는데 거의 다 잘못된 요약들이거든요. 근데 삼 일 동안 합격수기를 모으면 한 삼십, 사십 개를 모을 수 있어요. 내가 일 등은 못하지만 일 등을 똑같이 따라하면 어느 정도 되겠다 해서 저는 진짜 그 사람 똑같이 카피하거든요.
아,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 모든 방법이 귀납적이라는 거예요.
네.
그런 거를 보고 배우면 절대 실력이 안 늘어요. 그래서 절대 안 늘어요.
아, 궁금한 게 일 차 시험 때 한 이 개월밖에 없었는데 저는 바로 공부를 시작할 것 같아요.
네.
뭐 인강을 듣든 책을 보든. 근데 그 공부를 안 하시고 합격수기를 먼저 보신 거 맞아요?
네네, 합격수기를 먼저 모으죠.
어,
그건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합격수기 모으는 건 한 삼 일이면 되는데, 저는 게임을 할 때도 저는 사실 뭐 어떤 재능이 잘 없는 사람이거든요.
음,
뭘 하면은 감각, 센스 이런 게 거의 없어요.
어, 그래요?
그냥 엄청난 노력파인데, 게임도 저는 이제 제가 진짜 열심히 뭔가를 했을 때 한 전국 팔 등 정도 했었는데, 없어요.
아니, 근데 센스가 있어야 팔 등 하는 거 아닌가?
없는데, 전혀 없는데, 저는 대신에 인생에 지론들이 있어요.
음,
내가 일 등은 못하지만 일 등을 똑같이 따라하면 어느 정도 되겠다 해서 저는 진짜 그 사람 똑같이 카피하거든요.
아,
그래서 진짜 제가 그 게임 하는 사람과 똑같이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하다 보니까 이게 언과 공략집이 있구나.
네.
그러니까 뭔가 다른 사람이 한 거를, 그래서 거인의 어깨에 올랐으면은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그런 게 수험에도 있지 않을까라고 느꼈어요. 근데 선생님들은 물론 훌륭하시지만 가르치는 분들의 시각과 합격을 그 진짜 일 인칭으로 뚫고 나간 사람 완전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시험에 합격한 분들 수기를 미리 모아본 거예요.
음,
이 사람들의 경험을 제 걸로 만들기 위해서. 그 사람하고 똑같이 하는 게 제가 볼 때 주변에 아직 미합격자 분들보다 이건 기합격자잖아요.
네. 아,
그죠? 이게 훨씬 확률이 높을 것 같아서. 지금 어디 뭐 놀러 갈 때 블로그 보고 놀러 가잖아요.
네.
똑같은 거죠. 어디 가본 사람 말을 들어보면은 그게 실패할 확률이 줄잖아요.
아,
저는 이제 합격하겠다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떨어지지 않을 확률을 없-, 떨어질 확률을 없앤 거죠.
맞아요. 음,
떨어질 확률을 없애면 자동으로 합격이 되게끔. 그렇게 해서 이제 수기를 먼저 보고, 그게 훨씬 적게 걸려요.
네.
그런 시간이. 삼 일 동안 뭔가를 외우면 많이 못 외워요.
음, 맞아요.
책 과연 몇 페이지 볼까요? 삼 일 보면은 백 페이지를 못 봐요.
그건 맞아요.
아무리 많이 본다고 해도 이해하는 분량이.
네.
근데 삼 일 동안 합격 수기를 모으면 한 삼십, 사십 개를 모을 수 있어요.
아쉽게.
그리고 그거 진짜 정독하면 얼마 안 걸리고 공통점을 바로 찾을 수가 있는데 확 줄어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시간이. 내가 일 년을 써가지고 어떤 시행착오 겪을 거를 합격 수기는 일 분 만에 그걸 하지 말라는 게 써 있어요. 그게 훨씬 빨리 갈 수 있는 길이죠.
음,
그게 어떤 제가 생각할 때는 합격에, 그러니까 수험에 있어서 공략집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저는 또 수집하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네.
분석하고 그걸 먼저 해본 거죠.
음,
그리고 사람의 불안함이라는 거는 내가 과연 이걸 하면 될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그게 근거가 부족해서 그렇거든요.
네.
통계가 없어서 그런데 합격 수기를 최대한 많이 모으면은 모든 합격자들이 공통적으로 한 게 있어요.
음, 어, 네.
그거는 절대 거의 귀납적인 진리라고 할 수가 있죠.
음,
그런 거를 따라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확률이 확 높아지죠.
어.
그래서 그것부터 하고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전략적으로 진짜.
아, 어차피 저는 제가 체감해서 경험해서 뭔가를 얻는 거는 재능이 제로라서 진짜 진짜 전 못해요.
네. 음. 아, 그래서 이제 따라해서, 음, 네.
저는 항상 그렇게 뭔가를 만들어 놓고 그대로 따라하는 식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야 실패가 저같이 재능이 없는 사람도 살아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모든 일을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아, 어, 음.
네, 그렇게 해서 공부도 이제 바로 예, 돌입을 하지 않는 거죠.
아, 진짜요? 바로, 아,
게임도 저는 바로 안 하거든요.
어,
공략집 다 읽고 외우고 플랜 짜놓고 그대로 실행에 옮기는 거예요.
어, 되게 좋은 방법 같아요.
<laughs> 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뭔가 알아가는 재미는 좀 떨어져요.
진짜.
그렇게 되면 이제 퀘스트, 뭔가 이렇게 진짜 극단적인 거 도전하는 이제 약간 쪽으로 가버려요.
아, 이미,
게임을 하든 뭘 하든.
음,
약간 전체를 알고 시작하니까.
아. 저는 이제 처음부터 그렇게 막 전략가는 아니고 닥치는 대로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저는 중간중간 이제 힘들 때마다 그냥 동기부여를 얻고 싶어서 내가 이런, 이런데도 합격 수기를 보고 아, 내 상황과 비슷한 사람이 있구나.
네.
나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려고 힘들 때마다 이제 합격 수기를 찾아봤거든요.
그렇죠. 저는 멘탈 강화용으로 보시면 돼요.
네, 맞아요.
네.
네.
저는 그런 용도의 합격수기랑 그다음에 방법을 배운 합격수기 나눴어요.
음, 아,
두 개로 나눠서 이제 하나는 화장실에 갖다 두고 멘탈은 어, 저 화장실 가면 이제 할 게 없잖아요.
음, 맞아, 맞아.
화장실에서 공부하기 조금 유난스럽고 합격수기 같은 거 많이 읽었죠.
음. 합격수 이렇게 많이 보셨는데, 그러니까 자신에게 맞는 합격 수기를 찾는 비법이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변호사님처럼 단기, 뭐 수석 합격 이것만 무조건 보면 될까요?
네, 최대한 많이 모아두시고 어차피 내가 삶의 궤적이 비슷한 분들이 있어요. 좋아하는 것들 많이 써두잖아요.
네, 네,
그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거 따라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제가 이제 조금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 모든 방법이 귀납적이라는 거예요.
음, 네,
결론의 도출에 있어서.
음,
귀납의 방식은 이게 표준 샘플이 많아야만 오차가 줄어들어요. 근데 내가 이 사람이 마음에 들으라고 찍었는데 이 사람이 정말 자신에게만 맞는 방식이거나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아, 음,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그래서 이제 완전 나눠서 최연소거나 수석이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저의 불안함을 줄인 거죠.
아,
중간 사람을 봐버리기 시작하면 이제 주관으로 계속 흐르잖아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제가 원하는 걸로 하는데 사실 내가 성과가 안 나오는 이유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과가 나올, 나올 수 있으려면은 성공한 것 중에 내가 하고 싶은 걸 선택해야만 성과가 나와요.
공감해요. 음, 음,
즐거움도 생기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지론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합격수기도 일부러 그렇게 봤죠.
네, 아, 어,
어중간한 거를, 그러니까 물론 사람의 인생에 어중간함이라는 건 없는데 결과는 수석과 최연소밖에 없잖아요.
네, 음,
중간 분들은 그냥 합격하는 거고.
네, 어, 아, 네.
그렇게, 그렇게 이제 본 겁니다. 불안함을 줄이기 위해서. 네.
아, 이- 보게 된다면 이제 수석하고 이제 예, 최연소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나한테 맞는 걸 찾는 게 좋은 방법이네요.
최연소. 네. 네, 네. 그 중에 맞는 걸 찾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그 하나 여쭤볼게.
네.
최연소로 보신 거예요? 아니면 최단기를 최연소?
최연소로 봤어요.
어,
최연소 분들은 어차피 최단기예요.
아,
어, 진짜요?
네, 최연소 막 스물두 살에 합격하고 뭐 이런 분들은 뭐 그렇죠. 대학 이 학년 때 합격하고 이런 분들은 거의 최단기죠, 항상. 네.
음,
근데 나이 들어서 이제 단기로 합격한 분들보다 그 젊으신 분들이 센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네.
공부에 대한 센스가 정말 이렇게 제가 지금 봐도 감탄할 정도로, 저는 이제 제가 영상에서 상, 사실 상당히 저는 상세하게 설명드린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합격수기 한 줄 보고 공부법을 배운 거예요.
음. 예, 예, 예.
딱 한 줄씩. 모든 합격수기 한 줄 정도만 있어요. 공부법은. 진짜 배울 만한, 왜냐면 다 겹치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그 한 줄을 이제 한 세 달, 네 달 또는 아직까지 읽고 있죠. 이게 진짜 함의가 뭔가. 근데 사실 유튜브 같은 경우는 사람들은 어, 십, 십 분 보기도 아까워하고 고정 댓글 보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공부법은 전혀 못 배워요.
음,
왜냐면 거기다 고정 댓글을 보는 거는 그분의 공부법을 배우는 거예요.
네.
고정 댓글 남긴 분의 인식을 내가 습득하는 거라서.
음,
그래서 제가 제 거에는 남기시지 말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고정, 그런 요약 댓글을 남기면 그 사람의 주관이 개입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내가 그걸 습득하고 요약하는 게 공부법을 배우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거를 보고 배우면 절대 실력이 안 늘어요.
아,
그래서 절대 안 늘어요. 고정 댓글, 특히나, 아니, 고정 댓글, 요약 댓글 보시는 분들 절대 실력이 안 늘어요.
음, 네. 아, 그럼 내가 이제 요약을 해서 스스로.
내가 직접 보고 체감하고 그래야만 공부가 삶의 일부인데 삶, 그 사람의 삶의 방식을 보는 어떤 그런 시각을 배우는 거잖아요.
음, 네. 음,
그 시각이 과연 하나의 다른 사람의 시각으로 배워질까요? 그 사람의 시각을 배우고 싶은 건데.
아, 네.
그래서 되게 위험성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특히나 제가 댓글 남기신 분들 굉장히 많이 보죠.
아,
얘기가 좀 새고 있는데 얘기 좀 할게요.
네. 응.
댓글 남긴 분들 굉장히 많이 보는데 거의 다 잘못된 요약들이거든요.
진짜요? 저 얼마나 요약 남겼는데 어떡하지?
자신의, 자신의, 자신의 주관들이 개입된 요약 있잖아요. 자신의 주관들이 개입된 요약 있잖아요.
어,
제가 이렇게 얘기한 적이 없는데, 그래서 처음엔 제가 그런 거를 별로 터치도 안 하고 언급도, 언급도 안 했는데 분명히 그것만 보시는 분들이 있고 저도 그렇거든요.
어,
어디 같은 거 제가 다른 채널 같은 데 봐서 제가 좋아하는 건 빠르니까.
그게 빠르니까.
그렇지만 그런 조급함을 내려놓는 것도 내가 어떤 공부를 대하는 태도인 것 같아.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그런 합격수기들 진짜 한 줄 보고 아직까지도 합격수기 읽어요. 저는 그분의 공부법. 그래서 그런 최연소 분들은 정말 진짜 천재적으로 그 뭐랄까 공부법들이 자기가 어떻게 재능적으로 캐치를 하고 있더라고요.
음,
야, 그런 걸 배우면은 그 보물이죠.
알아서.
사실 그런 합격수기 보물창고예요.
음,
저는 그래서 가리지 않고 읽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피에스에이티 이런 거, 그러니까 행시 합격수기 이런 걸 읽으면은 되게 어떤 내가 시험을 준비하는 나와 시험 치는 나를 어떻게 일치시키는지 그게 정말 잘 나와 있어요.
어, 네. 음,
이런 걸 배우기 너무 최적화돼 있어요. 그런.
어,
근데 그분들은 이제 공부할 때 유형화 같은 거 되게 약하거든요.
네.
조금 센스로 공부하는 스타일이고, 그 이제 그분들한테 배워야 되는 거는 평소 공부할 때 나랑 실제 시험 칠 때 내가 다른데 일치하는 법을 되게 잘 가르쳐줘요.
있는 거예요? 음.
calibration 하는 건데, 조정하는 건데 정말 그런 게 배울 게 많아요.
아,
그래서 아직까지도 저는 합격수기 많이 읽고, 제가 왜냐하면 제가 책을 내고 그다음에 공부 유튜브도 하고 있지만 이 방법이 저만의 주관적 방법으로 흘러갈 위험성 항상 존재하거든요.
네. 음. 음,
사람들이 특히나 그런 관점에서 댓글 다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분은 제가 어떤 식으로 사는지 모르고 댓글 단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 예.
저는 다 분석하고 그 다음에 제가 가진 방법의 위험성을 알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적어도 동북아시아에서는 웬만한 사람 다 했을 만한 공부법들, 그게 공부를 성과를 못 낸 분들이 아니라 공부 성과를 내고 안 내고가 인생을 가치를 결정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성과를 내고 싶기 때문에 이걸 보는 거잖아요.
음, 음, 네. 음, 맞아요.
그러면은 성과 낸 사람들이 귀납적으로 만든 결론이 있어요.
음,
저는 그걸 다 수집했고 제가 그 과정에서 선택했던 방법들을 전체적인 뒷받침을 통해서 이제 근데 뭐 제가 어느 책 보니까 이렇게 나오고 일단 쓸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적지는 않지만 저는 책 쓸 때도 그랬고 지금 올릴 때도 제가 잘못된 방법이 있는 건 아닌지 위험한 게 있는 건 아닌지 항상 체크하면서 올려요.
음, 그죠, 그죠. 음, 네.
다른 분 것도 아직까지 합격수기 읽고 있어요.
어,
네. 그거를 많이 읽으면은 정말 공부가 도움이 많이 되죠.
어,
유튜브 영상 십 분 보는 것보다 합격수기 십 분 보면은 제가 보니까 만 배는 많이 배울 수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
음. 아니, 제 주변에도 막 자격증 공부하거나 이제 승진하려고 시험 보는 분들이 막 저한테 변호사님 만난다고 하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막 궁금한 게 많다 했는데 이거를 먼저 말씀드려야겠네요.
음, 합격수기를 보고 자기가 자신에게 맞는 방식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죠.
네. 음, 어,
그것만큼 좋은 게 없어요. 왜냐면은 사람, 사실 사람들 합격수기 대, 대충 보거든요. 보면은 무슨 책 갔는지, 기간마다, 기간마다 뭐 했는지 이것만 보는데 그거는 그 사람한테 맞는 방식이에요.
관심 있는 것만 봐요. 맞아요, 맞아요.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했는지를 찾는 게 훨씬 중요해요.
음,
합격수기에서는. 그 원리 같은 것들.
네.
나는 어차피 이 부분이 시험에 기출문제 쭉 보니까 안 나오는 걸 알았다.
음.
그래서 지웠다 이랬는데 사실 거기서 더 중요한 말은 뭔지 아세요? 이분은 문제를 삼십 번씩 푸는 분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게 안 나온다는 거를 귀납적으로 알게 됐다.
아, 아,
이게 중요한 건데 그냥 안, 딱 문제 한 기출 이 회 정도 풀어보고 지우신 분들이 있어요. 이러면 시험 떨어지죠. 그냥 공부법을 잘못 배운 거죠.
어,
근데 요약 댓글이란지 그런 거 보면 반드시 그렇게 있거든요. 안 나오는 거 지워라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어, 진짜?
그러면은 이제 공부법은 배우는데 성적은 안 느는 이유가 가장 큰 게 그거예요.
어,
원리를 배우지 않기 때문에. 어떤 배경과 어떤 이유에서 이런 방법이 나왔는지 생각을 하지 않는 거죠.
음. 저도 그 생각 안 하고 본 것 같아요.
예, 황제 다이어트를 예를 들어서 누가 한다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이제 맛있는 거 가, 먹고 이러면은 뭐 고지방 다이어트를 하겠다 이러면은 어, 그 살 엄청 찌지 않을까요?
<laughs> 예, 네. 맞아. 맞아요. 쪄요.
원리를 다 이유를 배워야겠죠.
어, 어, 그렇게 생각,
그래서 제가 영상에 가급적이면은 그런 거 달지 말고 직접 합격수기를 꼭 읽으시면 반드시 도움이 된다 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죠.
음, 어.
네, 여러분, 어, 제가 오늘 공터뷰 이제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요. 너무 좋은 채널이고 구독과 알림, 좋아요 세 개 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
<laughs>